자, 지금 댓글 중에 그 센터를 어떻게 맞추냐고 다들 이렇게 댓글을 주시는데, 비방글도 주시고, 이게 지금 구멍이 그 드릴 비트 들어가는 자리가 한 2cm 정도, 원지름 2cm 정도 돼요. 자, 이곳에 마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보쉬 흡착 패드를, 자, 지금 보통 여기는 지금 어둡죠. 비트를 좀 긴 걸 쓰시고, 그리고 보통 드릴 같은 경우는, 함마 드릴 같은 경우는 배터리 충전식들은 대부분 앞에 LED 라이트가 달려 있어요. 여기에 초점을 맞추시고 뚫으시면 돼요. 이게 생각보다 구멍이 커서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잠시만요. 흡착 패드 청소기 작동. 자, 이렇게 보시면, 자, 이 센터 한번 볼게요. 마킹 보이시나요? 충분히 마킹을 한 부분을 정확히 타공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